어떻게 가위바위보야. 이거 이렇게. 어, 진짜 모든 영상이 다 비하인드가.
괜찮아. 내 거 아니.
아이,
갈까봐.
아, 아니라고. 어씨, 근데 진짜 안 가지네. 아니, 너 누가 보면 너가 영상 찍는 줄 알겠어. 에이에스엠알 꼬였는데. 아, 결국 깠는데 안경, 안경 벗고 찍을 뻔했어요. 아, 맞아.
저도 깔게요.
아니, 근데 나, 나.
먹었지만.
나 나오려고 한 건데. 아니, 근데 마스크를 벗어야 되는데 못 보네. 잠시만요. <laughs> 자, 이번엔 복숭아. 내가 좋아하는 복숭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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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아, 진짜. <laughs> 광고하냐고. 아, 당황했어. 아니, 나 녹음해야 되는데. 그냥 실제로 말할까 말까. 와, 잘 갔다, 이번에는. 다 먹었는데 지금 자리를 옮겼어요. 파리 때문에 진짜. 파리 자리 때문에. <laughs> 아이. 음, 음.
맛있다. 유튜브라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예, 개인적으로.
저는 솔직히 말해서 음, 저, 저희 픽은 이 레몬입니다. 레몬이 더 상큼하고
저는 안 먹어봤는데 왜 저희라고 하세요? 아, 파랑이 인성.
달콤해요. 얼굴 내가 가려줄게. <laughs> 아니, 인성이래.
그래? 아니 근데 지금 여름인데 왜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는 걸까요?
아, 몰라. 좀 치웠나 보지, 귀찮아서. 짜잔, 레몬이 최고. 자, 먹고 올게요, 다시.
안녕하세요.
당황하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
사랑 아니 검정이 얼굴 짱구 궁뎅이가 있는디
아, 입맛 떨어져. 사실 저의, 저의 픽은 <laughs> 레몬이긴 한데 피치도 맛있, 아니 복숭아도 뭐, 맛있습니다.
내가 말하는 거 내가 싫은데 으.
나 진짜 마기꾼은 마기꾼 같아. 이렇게 가린 거? 이거 내가 가린 마기 해줄래?
내가 가려, 가려줄게. <laughs>
거슬려. 솔직히 말해, 아, 레몬 다시 먹어봐요. 레몬을 많이 못 먹었거든요 지금.
저, 저 못생겼죠?
응? 다시 먹어보니까 복숭아가 맛있는 것 같아요, 여러분.
다시 복숭아 먹어봐. 응, 얼굴 나왔다.
내가 가려줄게.
저 너무 못생겼죠?
아, 둘 다 섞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
섞어. 저 귀엽죠? 아니, 못생겼죠? <laughs> 못생겼죠?
아니, 갑자기.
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귀엽죠 해서 당황하셨죠?
사람들 죄송해요.
저 못생겼죠?
아니, 왜. 아니요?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제가 더 못생겼어요.
저, 저 일반이죠? 어, 진짜 탔네? 진짜. 아, 아,
제가 한번 섞어볼게요, 쉽게 쉽게. 아, 여기다가 털고 여기가 더 깔끔하게 뜯어졌어요.
시키시키라고 하는. 아, 얘도 죽여볼까?
새끼 새끼.
이, 이, 이 새끼 새끼?
아, 잠시만요, 엔지. 자, 제가 섞여본 걸, 섞어본 결과 진짜 맛있습니다. 얘는 살짝 달고 얘는 살짝 새콤, 새콤하고 그래가지고 둘이 섞어봤는데 진짜 맛있어요.
새콤. 제가 청, 진짜 제가 맞췄죠?
앞으로 저 많이 사랑해주세요. 저 이름은
저도요, 저도요. 아, 얘 말고 저요. 저, 저, 저.
넌 열, 옐로잖아. 저는 검정입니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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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파랑이 쌍둥이.
응, 응, 응,
파랑이 진짜 못생겼어요. 나랑 닮았는데. 그래서 저도 못생, 그래서 나도 못생긴 건지 모르겠지만요. 걔 진짜 못생겼어요. 성격도 진짜 나쁘고.
응, 응.
옆에서 개인 수당한다고 영상 찍고 있거든요. 우리 친구.
파랑이, 아니, 검정 얼굴 가려주시고요.
아니 나보고 지금 어떻게, 아니 아니 내 아 파, 미래 파랑아 걱정 좀 아니 아니야
검정.
고생 좀 해봐라. 아니야 편집 담당은 어 편집 담당은 파랑이잖아.
아, 파랑이네. 그렇군요. 그럼, 아!
아니 이걸 나보고 어떻게 가리라고.
잘 가려봐. 내가 해줄게.
그럼 여기서 그냥 편집할까?
어.
오케이. 자, 그럼 여러분 오늘 여, 여기서 편집하는 결과 안녕.
으, 안녕. <laughs>